그래서 저기
저기, 아, 먼저 말씀하세요.
먼저 말씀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분위기 진짜 좋지 않아요?
아, 그러게요. 손님 많이 오겠다.
저 손님 많이 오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공통점이다.
네.
<laughs> 저 그 취미 같은 건 있어요?
저 리코더,
와, 오늘 딱 리코더 가지고 나왔는데 소름.
저 리코더 배우려다가 문화센터에서 상모 돌리기 배우고 있어요.
이거 말씀하시는 건가?
아, 신기하네요.
저희 진짜 운명 같아요.
운명.
혹시 좋아하는 요리나 그런 거 있어요?
또 가방에서 꺼내시게요?
아니, 그건 좀 아다리가 아, 타이밍이 잘 맞아서 그랬어요.
아, 저 고기류 좋아해요. 삼겹살이나 목살 좋아해요.
Oh my God! 저 진짜 좋아하는데 오늘 딱 가져왔거든요.
그 가방 내려놓고 진지하게 얘기해봐요.
미안해요.
아니에요. 제가 예민했어요.
어디까지 얘기했죠?
저 연어 좋아해요.
아, 연어요. 연어 진짜 맛있잖아요.
그쵸? 저 일주일에 한 번은 먹는 것 같아요.
진짜 저도 비슷해요. 연어찌개 진짜 맛있지 않아요?
연어찌개요?
와, 진짜 연어찌개 아는 사람을 다 만나네. 그 녹진한 국물이며 토실토실한 살이며 아, 침 고인다, 그쵸?
아니, 저는 연어 샐러드나 회덮밥 같은.
특히 하이라이트는 그 대가리 넣고 푹 고아서 마지막에 쪽쪽 빨아먹는 거 있죠? 아, 그 눈깔이랑 밥 비벼가지고 이모! 아, 네, 카페 왔죠?
네, 손님.
모르고 시킬 뻔했어.
아, 진짜! 아, 진짜 맛있겠네. 당장 먹으러 가요. 고고!
<laughs>
연어가 맺어준 백년가약. 이 둘은 오래오래 연어찌개를 먹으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.